자, 오늘은 널찍한 정원과 예쁜 외관 그리고 실내 공간을 갖춘 단독주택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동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 광주 구신현 사리에 나와 있습니다. 차막힘이 없어요. 아침 시간을 한 이십 분 정도 단축할 수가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어, 좀 큰 부분을 차지하죠. 여기에 총 열다섯 세대가 분양 예정 중인데요. 나머지는 필지 상태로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 필지 상태에 있는 곳은 팔억대부터 맞춤 시공까지 가능하니까요. 이 점을 유념하시면서 어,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장점은 무엇보다도 널찍한 실내 공간이라 들 수 있고, 뭐 정원도 보시다시피 꽤 괜찮은 정원을 갖추고 있죠. 어, 단점 한 개를 든다면은 침실이 세 개밖에 없다는 거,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어, 삼 층 거실이 널찍하기 때문에 그것까지 침실로 운영하신다면 방은 총 네 개까지 나오는 구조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총 대지 면적은 백삼십 평으로 되어 있고요. 어, 총 분양 면적이 팔십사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벙커 주차장 열여섯 평을 포함한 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기반 시설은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는 개별 정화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보실 집은 십사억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더 보기란에 자세하게 기재를 해 놓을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집 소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어, 집의 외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 도로가는 상당히 잘 나와요. 한 십 미터 정도 도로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쾌적한 도로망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 구신현사리예요. 구신현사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출퇴근 뭐 분당이나 서울 갈 때 태재고개에서 약간 막힘이 있잖아요. 그 막힘 없이 어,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시간을 약간 이십, 삼십 분 절약하실 수가 있는 큰 장점을 갖추고 있는 지역이라고 어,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바로 앞에 편의점도 있고요. 뭐 도보 한 십 분이면 다양한 생활 인프라 갖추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자, 오늘 보실 집이 바로 이 집이에요. 여기는 음, 십사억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어 있는데 나머지 필지에는 팔억대부터 맞춤 시공이 가능하니까요. 그 점을 한 번 더 유념하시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 벙커 주차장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벙커 주차장은 하단부는 어, 현무암으로 되어 있고요. 상단부 건축물은 라임스톤으로 어, 시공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이미지의 건축물이 돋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주차는 딱 두 대면 충분할 것 같아요. 지금 한 대 돼 있는데 한 대 더 된다면 문콕 방지되면서 어, 차량은 안전하게 보관이 가능하겠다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오버헤드 셔터 다 시공이 되고 있고요. 안쪽으로는 상수도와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간단한 세차 정도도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씨씨티비는 네 방향으로 딱 되어 있네요.
콘센트 되어 있고, 어, 그리고 출입문 같은 경우에는 주차를 하시고 바로 계단실로 이어지는 통로가 있고요. 그리고 메인 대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대문도 철제 프레임으로 해서 좀 튼튼하게 잘 지어진 것 같고, 저는 메인 대문을 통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딱 놓으시면 이런 또 전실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자전거 같은 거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고, 계단은 포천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현무암 벽면 처리, 그리고 어, 조명등, 센서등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계단실 폭이 상당히 널찍하고 요 바닥까지 다 포천석 마감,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는 현무암으로 디딤석, 그리고 이제 양쪽으로 해서 다 녹지 공간, 잔디 시공 되어 있습니다. 마당은 꽤 준수한 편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어, 반려견이나 충분히 정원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구조는 충분히 놓는다 보시면 되고, 앞쪽으로는 관목 교목으로 쭉 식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기 맞은편에 있는 집하고도 동간거리가 꽤 많이 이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적인 부분도 해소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난간은 철제로 해서 펜스를 딱 둘러드렸기 때문에 안전하게 딱 되어 있고, 그리고 센터 부분에는 상수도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화단에 물 주기도 편한 시스템이 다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측면 쪽에 이런 공간이 또 있는데, 이쪽은 뭐 특별하게 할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실외기 놓을 수 있는 그런 구조. 그리고 제일 안쪽에는 약간의 테라스가 있는데 그거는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웅장합니다. 가로로 쭉 펼쳐져 있는 라임스톤 되어 있고, 건축물은 상당히 잘 만들어진 그런 외관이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 앞쪽에 창문이에요. 그래서 전창을 통해서도 예쁜 녹지 공간과 정원 공간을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또 중정 느낌이 나는 테라스가 있어요. 여기는 어, 우리 집 주방 앞이에요. 주방 앞에서 문을 탁 개방을 하시면 여기에 어, 테라스와 마주하게 되는데 합성 테라스거든요. 그래서 꽤 널찍한 공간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야외 식사, 티 테라스 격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콘센트 나와 있네요. 어, 여기서 카메라 상단으로 쭉 올라와 보시면은 여기 또 구조물이 한 개 딱 서 있어요. 이쪽으로 약간 렉산만 씌우시면 여기 비 맞지 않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현관 입구인데요. 포치가 약 일 미터 이십, 그래서 비가 바로 들이치지 않게끔 시공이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방화문 디지털 도어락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시면, 야, 신발 수납장은 꽤 넉넉합니다. 총 열두 칸으로 되어 있네요. 이쪽 면은 신발 수납을 하시면 되겠고, 이쪽은 뭐 잘 쓰지 않는 물건들, 어, 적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문을 한번 열어보시면, 와, 숨어있는 히든 공간이 있었어요. 여기는 계단 밑을 활용한 공간인데 잘 쓰지 않는 물건들 이렇게 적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단독주택 사다리 이런 거 필요하거든요. 이런 거 딱 예쁘게 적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넉넉한 공간에 어, 현관 수납 공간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어, 통유리로 되어 있는 현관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어, 먼저 보여지는 게 오른쪽에 석기 구조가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층으로 갈 수 있는 계단실이 나타나게 되어 있고, 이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꽤 넓은 공간에 주방과 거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주방 공간이 굉장히 와이드하고 조금 포스가 느껴지는 그런 주방의 구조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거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 일 층에 방을 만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거실 주방이 넓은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창호가 되어 있는데 어, 엘지 하우시스 이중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창호는 이중 창호가 단열도 좋죠. 이렇게 해서 넓게 펼치게 되면은 바로 앞쪽으로 해서 정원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감상 포인트, 시야적으로 아주 만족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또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앞집과의 동간거리는 상당히 널찍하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이격은 충분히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소파는 기역자로 놓으신다면 육, 칠 인용 충분히 배치 가능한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창 옆으로 해서는 공기 정화 시스템까지 이렇게 잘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음, 미세먼지 좋은 날 이런 거 가동하시면은 공기 순환이 되니까 이것도 큰 장점이다 말씀을 드리겠고, 벽면은 다 도장 마감에 앞돌은 템바보드 어, 포인트를 딱 주셨네요. 어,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모든 공간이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다음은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공간은 이쪽 끝에서 저쪽까지가 다 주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실이나 주방이 넓은 그런 집을 찾는다면 한번 추천드리고 싶고요. 보시는 음, 식탁은 육 인용인데 육 인용을 배치를 하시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예쁜 공간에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구조 마련이 되어 있고, 아일랜드 공간은 상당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삼 미터 정도의 어, 기장을 갖추고 있고 일 미터 정도의 폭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상판으로 아주 예쁘게 잘 시공이 된 것 같고, 이 전체가 조리 공간 겸 설거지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이 설거지하는 공간에서 바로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중정이 바로 연결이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식사를 장만하셔가지고 중정에서 맛있는 식사나 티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도 상당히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일 하시면서 어, 답답함이 없을 것 같아요. 앞쪽으로 쭉 펼쳐진 우리 집의 정원이 보이거든요. 그런 공간감도 상당히 조, 좋아 보이고요. 백조 싱크볼 돼 있고요. 아메리카 스탠다드 수전, 그리고 이게 보조 또 어, 싱크볼이 있어요. 뭐 과일이나 이런 거 씻을 때도 충분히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자, 여기는 또 수납 공간으로 돼 있죠. 수납 공간은 천연 무입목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시스템 망장으로 돼서 수납 공간 채워주셨고요. 여기 제 머리 위로도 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홈바로 사용하셔도 될 만큼 널찍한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엘지 디오스 제품의 상부 인덕션 위쪽으로 후드, 그리고 양쪽으로 해서 환기가 다 가능한 픽스창까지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콘센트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광파오븐 레인지 엘지 디오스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음, 수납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와 김치 냉장고 한 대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수납 공간. 그리고 어, 아까 제가 측면 정원을 보여드리면서 안쪽에 보시면 테라스가 있습니다 라고 했던 부분이 바로 이쪽 부분이거든요. 이 전창을 나가시면 테라스와 이어지는 공간인데요. 여기도 꽤 괜찮은 공간인 것 같아요. 활용도가 꽤 좋은 그런 구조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자, 나오시면 넓진 않지만 이런 구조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 그 우리 쓰레기 분리 수거장 이렇게 만들으셔도 되고, 어, 천장 포치를 보면은 약 일 미터 이십 정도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비 맞지 않는 공간으로도 활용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이쪽 공간까지 조금만 데크 테라스를 만드시면 꽤 널찍한 어, 공간에 테라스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활용을 하시기 나름인 것 같고요. 여기도 콘센트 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쭉 따라 들어오시면은 하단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하단부에는 식기세척기가 이렇게 갖춰져 있고 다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널찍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 또 이쪽 면에는 슬라이딩 중문 마련이 되어 있어요. 다용도실입니다. 이 집은 다용도실이 총 세 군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양한 짐들 그리고 세탁실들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먼저 보실 게 보조 어, 주방이 되어 있죠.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냄새나는 음식들 충분히 조리 가능하시겠고, 위쪽으로 해서 환기창, 그리고 싱크볼, 보일러실, 그리고 상하부장, 그래서 조금 더 수납 공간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이쪽에도 다 수납 공간이네. 여기도 다 수납 공간, 상하부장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고, 아쉽게 세탁기 건조기는 옵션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상단 배치를 할 수 있게끔 딱 짜맞춰 주셨고요. 그리고 이쪽에 터닝 도어가 하나 있어요. 이쪽으로 놓으시면 또 하나의 또 야외 공간이 또 펼쳐지게 되어 있죠. 이쪽도 뭐 꽤나 좋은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뭐 쓰레기 분리수거장을 이쪽으로 만드셔도 더 좋을 것 같네요. 이쪽에는 성토 작업을 해놨어요. 약간 텃밭을 그 가꿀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작은 소일거리도 가능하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 공간 다 살펴보셨고요. 자, 여기 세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스킵 세 계단 요것도 이쁘장하게 만들어 주셨고요. 어, 일 층에 공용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공간은 딱 들어오시면 세면대 공간, 파우더룸 공간이죠. 콘센트 만들어져 있고 하단부 수건 수납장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이 안쪽은 화장실 공간인데요. 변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이렇게 원목의 색깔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이 층 잠시 구조 한번 볼까요? 어, 한 바퀴 돌아볼게요. 자, 여기에 이 층만 다용도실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마스터룸, 이 층은 전, 전층이 거의 마스터룸 위주로 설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계단을 딱 올라오시면은 바로 맞은편에 세탁실 공간이 있습니다. 어, 아까 일 층 공간은 오로지 다용도실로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뭐 세탁기, 건조기 상단 배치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 상수도 다 만들어져 있어요. 환기창도 뽑혀져 있고요. 자, 요런 곳에는 예쁜 콘솔 박스 한 개 딱 두시고 예쁘게 장식하면은 조금 더 멋들어진 실내 공간이 연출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는 또 다용도실이죠. <laughs> 이쪽은 또 다용도실이 있어요. 무슨 다용도실이 이렇게 만들이 많이 뽑았을까 하는 정도로 꽤 많은 구조를 선보이고 있네요. 여기에 여기는 콘센트 두 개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하나는 팬트리장을 이제 조금 해주셔가, 하셔가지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스터룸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마스터룸은 양개문으로 이렇게 만들었네요. 이렇게 만들었고 신경을 조금 꽤나 썼다라는 생각을 좀 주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제 오른쪽에 여기, 여기가, 어, 안방 욕실 겸 음, 드레스룸, 그 오른쪽에는 예쁜, 여기는 나중에 테라스를 놓을 수도 있겠다. 테라스 놓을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널찍한 공간 침실 되어 있습니다. 침실 외에도 제 왼쪽에 서재를 할 수 있는 알파룸이 또 있어요. 요거는 조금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겠고, 지금은 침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실은 이렇게 널찍하게 쫙 펼쳐져 있는 전창으로 해서 우리 집 정원 이렇게 쭉 펼쳐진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침실 공간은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침대 제일 큰 걸 놓더라도 충분한 여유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템바보드 약간 원목톤에 이렇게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간접 조명까지 운치 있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예쁜 액자 같은 거 쭉 걸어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반대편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공간에는 아트월인데 침대를 배치하시고 티비 배치할 수 있는 시스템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고, 이 공간은 상당합니다. 너무 널찍하게 잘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조명은 라임등과 직부등으로 쫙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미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문이 하나 보이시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닫아두면 요런 느낌 되어 있어요. 아까 바로 옆에 바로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있었거든요. 자, 이 공간은 개인의 니즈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서재 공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여기 한 두 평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꽤 널찍한 공간, 뭐 서재를 꾸미셔도 꽤 괜찮은 공간이 만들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이쪽에도 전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전창을 확 잘 연계해 두면은 뭐 통풍도 잘 될 것 같고요. 뭐 그런 시스템이 <laughs> 만들어져 있어요.
자, 여기 아까 보셨던 여기 전창이 마련되어 있죠. 전창을 너무 남발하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테라스를 만들어 주시, 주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요. 준공 후에 어, 금액이 십사억이면은 작은 금액이 아니에요. 이 전창을 만들었을 때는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방충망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현재는 이렇게 강화 유리 울타리로 마, 막혀져 있어요. 앞쪽에 구조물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제 생각으로는 저 앞쪽까지 테라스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도 한번 해보고 있어요. 이건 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금액 십사억적인 금액에는 저런 거 충분히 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이 드레스룸인데요. 이렇게 해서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딱 들어오시면 이쪽에 어, 화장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거울만 달고 의자만 놓으시면 화장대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는 시스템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붙박이장이 추가적으로 세 대 되어 있고, 야, 드레스룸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음, 수납 공간은 나쁘지가 않다. 그리고 침실 공간이 굉장히 널찍했잖아요. 거기다가 수납장을, 붙박이장을 더 짜신다면 어, 수납 공간은 여유 있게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음, 의류 관리가 들어올 자리를 확보를 해놨습니다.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어, 안방 욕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욕실은 어, 딱 들어오시면 파우더룸이 먼저 딱 보이시죠? 센터에는 세면대, 그리고 널찍한 거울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어, 반신욕 할 수 있는 욕조, 환기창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안쪽에는 샤워 부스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있을 거는 다 있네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안쪽으로 해서 대림바스 제품의 비데 일체형 변기까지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뭔가가 백 퍼센트 다 안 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뭐 조금 요구를 해야, 해, 해도 될 상황들이 조금 보여지고 있으니까 요거는 마음에 드시면 협의를 통해서 조금 뭔가를 좀 해달라고 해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으니까요. 요것도 참고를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이렇게 해서 이 층 공간까지 다 살펴보셨고 삼 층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계단실 한번 볼까요? 계단실은 예쁜 눈꽃 조명되어 있고 코너 픽스창으로서 답답함은 전혀 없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픽스창 고정형으로 딱 나와 있고요. 자, 문을 열고 딱 들어오시면 여기 중문이 하나 달려 있어요. 삼 층 공간은 중문이 있기 때문에 단열소음 문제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구조를 설명드리자면 여기에 공용 욕실, 그리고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삼 층 거실, 그리고 또 하나의 침실이 있는 구조예요. 자, 여기는 딱 들어오시면은 오른쪽에 있는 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침실이 되겠습니다. 침실 공간은 널찍해요. 널찍한데 붙박이장이 없다. <laughs> 붙박이장. 붙박이장이 없는 게 조금 아쉽고 침실 공간은 여유롭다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딱 나오시면은 맞은편에 공용 욕실이 있어요. 공용 욕실은 여기에 변기, 세면대 위쪽으로 어, 젠다이 선반, 그리고 거울 수납장, 환기창은 나와 있고, 자, 이쪽으로 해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포세린 타일로 벽면 마감. 음, 여기는 보시면은 뭐 수건 걸이라든지, 어, 가운 걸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네요. 자, 삼 층 거실입니다. 거실 공간은 상당히 널찍해요. 이렇게 쭉 한번 살펴보시면 삼 층에서도 뭔가를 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주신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보조 주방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싱크볼과 이 구 인덕션, 그리고 상하부장 되어 있고, 여기는 딱 사이즈에 맞는 냉장고 한 개 딱 집어넣으시면 금상첨화일 것 같습니다. 여기 공간이 꽤 넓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참고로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여기가 복도 구조잖아요. 그래서 여기쯤에 가벽을 설치를 하시고 문 한 개 달아주시면 이, 어, 삼 층 거실도 충분히 침실로 사용한 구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방이 세 개지만 이 공간까지 가벽 설치하시고 문을 다시면 침실은 총 네 개가 놓을 수 있는 구조이면은 분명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도 환기창 되어 있고, 어, 삼 층에도 테라스가 있는데 마지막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는 전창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창을 통해서 쭉 우리 집 정원이 보여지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고, 어, 삼 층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세 번째 침실이에요. 세 번째 침실도 공간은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음. 층고가 상당히 높죠, 여기는. 그래서 개방성이 상당히 돋보이고 널찍한 품을 가진 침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침실 공간이 널찍하니까 꾸미고 싶은 것들 다 꾸미셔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전창이 되어 있죠. 전창 나가시면 폭은 넓지 않지만 테라스가 있어요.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가로로 된 벤치 의자 같은 거 이런 거 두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콘센트 상수도 되어 있고, 그리고 강화유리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다 포치로 뒤덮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실내 테라스 겸 활용하시기 딱 좋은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요렇게 보셨고요. 자, 마지막 아까 안 보여드렸던 게 삼 층에 있는 테라스 공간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공간에서 이렇게 전창이 만들어져 있었고요. 전창을 통해서 삼 층에서도 운영 가능한 테라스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사이즈가 꽤 잘 나왔습니다. 여기는 한 세 평 정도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야외 테이블 충분히 까실 수가 있겠고 바비큐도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쪽으로 해서 강화유리 울타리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어, 석재 바닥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천장을 비춰주시면 여기에, 어, 구조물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기호에 맞게끔 렉산으로 해서 처마로 막으시면 실내 중정 같은 그런 느낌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경기 광주 신현, 구 신현사리죠. 여기 위치한 열다섯 세대 단독주택 영상 모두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아직 조금 미흡한 부분이 조금 보이더라고요. 어, 나머지 필지 상태에서는 팔억대부터 맞춤 시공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이것도 큰 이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신현사리는 신현사리만의 특색이 어, 분명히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었고요. 더 좋은 공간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